재석 234인 중 찬성 234인으로서 검역법 일부 개정 법률안 전환 개정 수정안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이제 의심 환자들, 의심자들을 갖다가 우리가 격리해서 진료할 수 있는 그런 강제성 있는 제한 조치를 할 수 있고, 두 번째 이제 저소득층들이 마스크라든지 손소독제 이런 걸 구입하는데 지금 가격이 올라가서 어렵지 않습니까? 국가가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일시적으로 마스크하고 손소독제 이런 것들이 구하기도 어렵고 단가가 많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급 부족 현상이 있는데 이것들을 갖다가 우리가 필요시에는 국가가 수출을 금지하는 내용을 포함을 시켰어요. 그래서 내수에 치중해서 국민들에게 보급하는 데 이상이 없게끔 그런 조치도 취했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는 무엇보다도 위생관리에 철저히 해야 됩니다. 캠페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만은 국민들께서 스스로 우리가 주의하고 실천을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손 씻는 요령대로 철저히 손을 씻고 더 이상의 그 지역 전파가 없게끔 우리가 철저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태 때문에 소상공인들이 너무 피해를 보고 있고 살아가기가 힘든데 이런 감염병까지 경기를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어하는 망해가는 소상공인들을 망하지 않게 소생시킬 수 있는 그런 특단의 대책을 만들어서 저희가 실천할 것입니다.